우리 모든 성도님들 위해 하나님의 은혜와 감사가 넘치는 복된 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오늘은 맥추감사 주일입니다. 이 맥추감사 주일은요, 우리가 지난 상반기 육 개월 동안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베풀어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하는 귀한 주일입니다. 하나님은요, 그 누구보다도 감사할 조건이 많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고 항상 기억하며 감사하는 삶을 살도록 하기 위해서 이 감사의 절기를 제정해 놓으셨습니다. 여러분, 맥추감사 주일을 맞이한 여러분도 지난 상반기를 돌아볼 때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나 감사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전광 목사님이 쓴 평생 감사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평생 감사라는 책에 보면 이런 글이 나오는데요. 제가 노란 글씨를 읽으면 여러분들은 하얀 글씨를 한번 읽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지금 당신의 집에 전기가 들어온다면,
세상에 전기의 혜택 없이 사는 이십억이 넘는 사람들보다 감사할 이유가 있는 사람입니다.
집에 식수시설이 되어 있다면,
못해 아무 물이나 마시는 십억이 넘는 사람들보다 감사할 이유가 있는 사람입니다.
하루 천 원 이상으로 생활하고 있다면,
천 원 미만으로 살고 있는 십이억 명의 사람들보다 감사할 이유가 있는 사람입니다.
하루 한 끼라도 따뜻한 음식을 먹을 수 있다면,
영양실조로 고통받는 팔억 명의 사람들보다 감사할 이유가 있는 사람입니다.
오늘 아침 일어났을 때 당신의 몸이 건강하다면,
당신은 이번 주를 넘기지 못할 백만 명의 환자들보다 감사할 이유가 있는 사람입니다.
한 번도 전쟁의 위험이나 수용소의 외로움, 고문의 고통, 굶주림의 쓰라림을 경험하지 않았다면,
당신은 전쟁과 기아 상태에 있는 오억 명의 사람들보다 감사할 이유가 있는 사람입니다.
체포, 협박, 학대, 고문, 그리고 죽음의 두려움 없이 교회 나갈 수 있다면,
당신은 이 세상 삼십억의 사람들보다 감사할 이유가 있는 사람입니다.
만일 당신의 냉장고에 음식이 있고 당신의 몸에 맞는 옷이 있고 잠을 잘 수 있는 집이 있다면,
이 세상 사람들 칠십오 퍼센트보다 더 감사할 이유가 있는 사람입니다.
당신이 은행에 그리고 지갑에 약간의 돈이 있고 어딘가 작은 접시에 동전을 모아놓았다면,
이 세상 팔 그는 감사할 이유가 있는 부자입니다.
부모님이 아직 살아계시고 지금 혼자가 아니라면,
보기 드물게 감사할 이유가 있는 사람입니다.
또 당신이 글을 읽을 줄 안다면 이 세상에
이 세상의 문맹자 이십억의 사람들보다 더 감사할 이유가 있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렇게 우리는요, 많은 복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내 안에 계신 주님 때문에요, 기뻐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감사의 조건에 따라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감사의 이유를 아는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지나온 삶이요, 감사로 고백해 줘야 돼요. 그리고 지금 내가 존재하고 있는 이 모든 것들 가운데 하나님의 손길이 있음을 느끼게 되고요. 또 앞으로 나의 미래에 대해서도 하나님이 승리하실 것에 대한 확신이 생겨야 됩니다. 그래서 모든 순간순간들이 다 감사로 우리는 고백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특별히 맥추감사 주일을 맞이하여 기자로 시작하는 세 개의 단어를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모두가 다 감사로 관련된 단어들인데요. 첫 번째 기억해야 할 단어는 무엇입니까? 기억이에요. 이것은요, 과거에 대한 감사를 위한 단어입니다. 우리는 기억해야 돼요. 자, 두 번째는요, 기도입니다. 우리의 현재에 대한 감사를 위한 단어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요, 기대입니다. 미래에 대한 감사를 위한 단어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맥추감사 주일을 맞이하여 우리는 과거와 현재와 그리고 미래에 대해서 감사가 반드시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첫째로 먼저 우리 그리스도인은요, 자신의 지나온 과거를 기억하며 하나님께 감사해야 됩니다. 여러분, 본문 말씀 앞구절인 시편 오십 편 이십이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십이 절, 이십이 절이요. 이십이 절 읽습니다. 이십이 절에 보면 하나님을 잊어버린 너희여, 함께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을 잊어버린 너희여, 이제 이를 생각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를 찢으리니 건질 자 없으리라.
여러분, 감사하지 못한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지금까지 인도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린 자입니다. 그리고 감사는요, 받은 것을 받았다고 말하는 것. 그러니까 베풀어준 사람에게 받은 것으로 인해서 너무나 고마워하는 마음입니다.
참으로 당연한 것 같지만 여러분, 이것이 쉽지 않아요. 여러분, 어느 날 현자와 그리고 그 제자가 이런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제자가 물었습니다. 스승님, 인간이 범할 수 있는 죄악이 무엇입니까? 그러자 현자가 이런 대답을 합니다. 그것은 당연함이다. 당연함이 자리 잡는 순간 불평과 불행이 찾아온다. 불행한 사람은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여러분, 당연함에는요, 감사가 없습니다. 다른 사람에게 호의를 베풀었는데 이 고마워하는 모습은 없고요, 당연한 소리로 여긴다면 여러분 기분이 어떻겠습니까? 다시는 그 사람하고 상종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여러분 누구에게 호의를 베풀었는데 너무 큰 기대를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 고맙다는 말 한마디 없이 그냥 지나갈 수도 있습니다. 마치 이것은요, 엄마 아빠에게 선물을 받은 아이들이 그 선물 꾸러미를 받자마자 너무나 감사해서 감사합니다라고 인사도 해야 되는데 그렇게 인사도 하지 않고 그렇게 선물 꾸러미를 들고 자기 방으로 들어가 버리는 것과 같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도 당연한 것으로 여기는 사람은 지금 상황이 괴롭고 힘들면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베풀어 주신 것을 다 잊어버리고 원망합니다. 그러니까 잘 되면 내 탓, 안 되면 하나님 탓하며 그렇게 살아갑니다. 하나님을 잊어버린 자, 나의 삶을 지금까지 인도하신 그 하나님을 기억하지 못하는 자에게는요, 이 감사의 특권이 주어지지 않습니다. 우리 본문 말씀을 우리 다시 한번 한번 읽어볼까요? 시편 오십 편 이십삼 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자, 여기 말씀 보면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이 말씀 속에는요, 찬양으로 제사를 드린다는 뜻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은요, 억지가 아닌 기쁨이에요. 그리고 찬양의 감격이 있는 그러한 제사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바꾸어 말하면 예배 가운데 무엇이 있어야 돼요? 감사가 빠져 있다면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이 시간에 맥추감사 주일 예배를 드리면서 지난 육 개월 동안도 우리의 삶 가운데 베풀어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나 감사해서 이 감격과 넘치가 되는데, 이 감사한 마음이 없다면 하나님께서 여러분 이 예배를 기뻐 받으시겠습니까?
지금 우리가 드리는 예배가 그래서 감사가 넘쳐야 되는 것입니다. 또한 본문 말씀을 보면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는요, 행위를 옳게 하는 자와 이 동격이에요. 자, 그래서요, 바로 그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구원을 보여주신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등식이 성립됩니다. 옳은 길을 행하는 자에게 구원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는 것이 옳은 행위입니다. 그렇다고 여러분, 감사하는 사람이, 그렇다면 감사하는 사람이 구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을 받지만 여러분 어떤 사람이 감사합니까? 믿음이 있는 사람이 감사하는 거예요. 그래서 감사의 말로 여러분 구원받은 자의 특권인 것입니다. 감사의 말로 이 구원받은 자가 살아가는 삶의 방식인 것입니다. 여러분, 감사의 특권을 가장 많이 누렸던 다윗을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다윗의 신앙 고백 많이 나오는 이 시편을 보면요, 자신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 때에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그리고 죄악 가운데 있을 때 자신의 죄를 용서해 주시는 그 사자의 하나님의 은혜를, 그리고 다윗이 평안한 가운데 있을 때에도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은택을 잊지 않고 고백했습니다. 우리 시편 백삼 편 일 절부터 오 절까지 우리 다 함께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그의 거룩한 이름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그가 네 모든 죄악을 사하시며 네 모든 병을 고치시며 네 생명을 파멸에서 속량하시고 인자와 긍휼로 관을 씌우시며 좋은 것으로 네 소원을 만족하게 하사 네 청춘을 같이 새롭게 하시는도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는 현재 환경에 시선을 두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지금까지 받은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하는 사람은요, 더 큰 복을 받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옛 것을 기억하고 감사하는 사람이야말로요, 여러분 축복을 받는 만한 사람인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과거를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어떤 신앙적인 기준이 아니라 인간적인 기준을 볼 때도 모두가 다 감사할 것들이었습니까? 생각만 해도요, 기분 좋은 이 아름다운 추억만 가득했습니까? 생각만 해도 여러분 생각하기도 싫은 끔찍한 악몽과 같은 그러한 과거도 있을 것이고 지금의 나에게 쓴뿌리가 남아있는 기억도 있을 것입니다. 가능하다면 이 머릿속에서 그 안 좋은 모든 것들을, 과거를 다 지워버리고 싶은 그런 생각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요, 우리가 좋은 기억이든 나쁜 기억이든 간에 그 기억들이 과거가 되어 지금의 나를 만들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다윗에게는요, 좋은 과거만 있었을까요? 아브라함은요? 바울은 또 어떻을까요?
여러분, 믿음이 성숙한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의 차이가 무엇일까요? 모든 과거를 기억하며 감사하는 자, 아니면 좋은 과거만 기억하고 감사하는지에 달려 있습니다. 오늘 예배 참석한 우리 모두가요, 지난 과거들을 다 기억하며 감사할 수 있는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두 번째 그리스도인은요, 자신에게 주어진 현재를 기도하며 감사해야 됩니다. 우리 로마서 일 장 이십일 절 말씀 우리 다 함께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일 장 이십일 절입니다. 시작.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여러분, 요즘 우리는요, 얼마나 풍요로운 시대에 살고 있습니까? 여러, 우리가 특별히 사 차 산업혁명 시대로 젊어들면서요, 여러 가지 많은 문명의 혜택을 누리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새로 지은 아파트가요, 얼마나 좋은지 아십니까? 뭐 구십 년도만 하더라도요, 그냥 뭐 아파트 안에 뭐 어린이 놀이터가 있고 뭐 경로당이 있는 것이 전부였거든요. 그런데 최근에 지어진 아파트는요, 점점 고급화되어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파트 단지 안에요, 영화관이 있고요, 또 멀티 스포츠룸, 또 파티룸은 물론이고요, 오피스 공간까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온 가족이 즐길 수 있는 힐링 공간인 캠핑장을 비롯해서 뭐 골프 연습장, 뭐 사우나, 또 피트니스 센터 조성되고요. 또 자녀를 위한 독서실, 뭐 스터디, 키즈 라운지 등도 있는 그런 아파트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날마다 우리는 스마트폰을 들고 사잖아요. 근데 이 스마트폰 하나면 모든 일을 다 처리할 수 있는 그런 세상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또 운전자들은 어떻습니까? 자율주행 자동차가 나와서요, 고속도로를 운전할 때 얼마나 편한지 모릅니다. 자, 그런데 이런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하나님께 대한 감사가 있습니까? 로마서 일 장 이십일 절의 말씀처럼 스스로 지혜 있는 척하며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하지 아니하고 감사도 하지 않는 미련한 모습입니다. 여러분, 타락한 영혼의 특징 중에 하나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감사하지 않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지도 않습니다. 불평과 불만의 상황 가운데서도 감사해야 하는 것이 성숙한 믿음의 사람의 모습인데요. 감사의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늘 원망과 불평이 가득한 채 그렇게 살아가는 모습들이 많이 있습니다. 과거를 기억하며 또 미래를 기대하는 성숙한 그리스도인들은요, 현재를 어떻게 감사하며 살아야 할까를 할까요? 그 해답은요, 기도에 있습니다. 여러분, 지나간 과거는요, 아주 긴 시간이잖아요.
다가올 미래도요, 이 주어진 만큼의 시간으로 우리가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현재는 뭡니까? 순간이에요. 그래서 현재라고 말하는 순간 이 현재도 과거가 되고 맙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순간순간마다 이 현재가 금방 지나가는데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제가 말씀을 연구하다가 한 가지 해답을 찾은 것이 바로 기도입니다. 맞다. 기도가 해답이다. 순간순간 호흡을 해야 살아갈 수 있듯이 영적인 호흡 기도만이 나의 생명을 지켜주시고 구원을 베풀어 주시는 주님께 할 수 있는 유일한 감사의 방법이구나. 그러므로 매일 순간순간마다 하나님께 여러분 감사의 기도를 드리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요즘 그 영성훈련에 대해서 많은 말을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 영성훈련을 한마디로 말하면 이런 것입니다. 간단히 말하면요, 우리의 삶 가운데 일어나는 모든 염려를요, 무엇으로 바꾸는 거예요? 기도로 바꿔보는 과정이고 훈련인 것입니다. 우린 날마다 어떤 훈련이 되는지 아십니까? 염려가 생기잖아요? 그러면 이것을요, 염려를 기도로 바꾸는 이런 믿음의 훈련이 일어나야 돼요. 영적인 사람이라 어떤 사람이에요? 염려 가운데서도 기도하며 삶을 바꾸시는 하나님을 매일매일 체험하며 살아가는 사람인 것입니다. 그래서 빌립보서 사 장 육 절에서 칠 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여러분, 지금 여러분 현재의 모습을 감사하고 싶으십니까? 그렇다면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쉬지 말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기도하고 간구하시기 바랍니다. 구할 것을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모두가 주어진 현재를요, 기도하며 감사할 수 있는 성숙한 삶을, 믿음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그리스도인은요, 다가올 미래를 기대하며 감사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더 성숙한 감사의 차원으로 나아갈 수가 있습니다. 본문에서 시편 기자는요, 감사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고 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감사와 이 하나님 영광 사이에는요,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요, 감사하는 삶을 통해서 영광을 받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 예수님께서 행하신 기적에는요, 바로 이러한 특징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요, 미래 일어날 일에 대해서 기대하며 감사의 기도를 먼저 하셨어요. 그리고 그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셨습니다. 우리가 사복음서를 보면요, 예수님께서 기적을 일으키시 전에 이미 받은 것을 감사하는 모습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일 장 사십일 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죽은 나사로를 살리실 때도 먼저 아버지여 내 말을 들으신 것을 감사하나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후에 죽은 나사로를 살리셨습니다. 그리고 또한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을 먹이신 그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실 때도 주님께서 기적을 일으키기 전에 마태복음 십사 장 십구 절을 보면 예수님께서 축사하셨다고 했습니다. 이 말은요, 축복하시고 감사하셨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이미 기적이 일어나기 전에 일어날 것을 기대하며 하나님께 먼저 감사의 기도를 드리신 것입니다. 자, 여기에서 우리는 중요한 축복의 원리를 발견하게 됩니다. 미래에 대한 기대와 그리고 감사의 생활은 무엇을 가져온다? 축복을 가져온다는 겁니다. 미래를 기대하며 감사하며 나가는 삶이요, 얼마나 풍성한 삶입니까? 따라서 감사는요, 기적을 창조하는 능력이 있다는 사실을 믿어야 됩니다. 우리 따라서 해볼까요? 감사는 기적을 창조하는 능력이 있다. 여러분, 오병이어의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축복의 원리를 말씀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기적을 행하시게 된 이유가 무엇일까요? 우리 마태복음 십사 장 십오 절과 십육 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저녁이 되매 제자들이 나와 이르되 이곳은 빈들이요 때도 이미 저물었으니 무리를 보내어 마을에 들어가 먹을 것을 사 먹게 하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갈 것 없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여러분, 지금 그들이 처한 상황이 어떻습니까? 막막해요. 왜냐하면 빈들이었습니다. 그리고 날은 저물었고요. 먹을 것도 없었습니다. 먹을 것을 구할 곳도 없었고요. 그래서 제자들이 생각한 여러분 최선의 방법이 무엇입니까? 사람들을 집으로 돌려보내서 먹을 것을 각자가 해결하는 것입니다. 먹을 것을 구할 돈도, 돈도 돈이지만 그렇게 많은 사람이 먹을 것을 어떻게 가져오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고 말씀하십니다. 제자들은 아무것도 없다고 할 때 예수님은 제자들이 가지고 있었던 기적의 재료를 보고 말씀하신 거예요. 실제로 제자들이 십칠 절에서 뭐라고 말합니까? 제자들이 이르되 우리에게 있는 것은 보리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뿐이니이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떤 문제에 봉착하게 되면요, 도움의 손길을요, 외부에서 찾으려고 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은요, 이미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 기적을 창조할 재료를 우리에게 있는 것을 보시고 그 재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기적을 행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들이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문제가 아니에요. 지금 가지고 있는 것을 우리가 감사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서 미래에 하나님께서 행하실 일들에 대한 기대가 없기 때문에 축복과 감사를 경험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이 가지고 있었던 하찮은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네 마리, 이것은 한 끼 양식입니다. 이것을 가지고 예수님은 하늘을 우러러 감사하게 들어와줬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 감사가 기적을 창조했던 것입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이 하실 일을 기대하며 감사한다면 지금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것이 무엇이냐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그것을 어떻게 사용하시냐가 더 중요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능력을 믿는 사람들은요, 현재에서 미래를 기대하며 감사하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의도 순복음교회 이 조용기 목사님은요, 이 사 차원의 영성에 대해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이 조용기 목사님은요, 늘 머릿속에 믿음으로 이렇게 그림을 그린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미래에 되어질 일들을요, 믿음으로 그림을 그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니라 자유롭게 머릿속에서 막 그림을 그리고 그림을 그린 것을 믿음의 언어로 그렇게 선포하는 겁니다. 현재 여러분이 앞으로 살아갈 미래를 머릿속으로 그리며 믿음으로 감사하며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이 그림은 우리들 마음대로 그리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이름의 권세를 믿으며 그리는 그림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여러분 손에 있는 것, 그리고 여러분 가슴에 품은 것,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미래를 기대하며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현실을 바라보면 낙심과 절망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미래를 기대하며 감사하며 살아보세요. 여러분, 우리가 연초에 왜 백일 감사 일천 번제를 합니까? 날마다 다섯 가지 혹은 열 가지, 날마다 여러분 일상적인 주어진 삶을 감사하고 기록하고 왜 기도하고 그렇게 출발합니까? 감사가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예배 참석하신 여러분 모두가 다가올 미래를 기대하며 미리 감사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기자로 시작하는 세 단어를 기억하셨습니까? 과거의 감사와 관련된 기억, 그리고 현재와 감사와 관련된 기도, 미래의 감사와 관련된 기대. 여러분, 지나간 과거의 모든 일을 감사할 수 있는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주어진 현재의 상황에 관계없이 기도와 간구로 감사를 표현할 수 있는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다가올 미래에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하실 일에 기대하며 감사하는 믿음을 꼭 가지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삶은요, 아무런 걱정이나 문제가 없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날마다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하면 할수록 더 감사가 넘칠 수밖에 없습니다. 범사에 감사하면 모든 것을 감사할 수 있는 것입니다. 감사하면요, 우리의 영혼이 소생하게 되고 감사할 수 있는 기적이 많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에서 중요한 것이 무엇이에요? 원망과 불평하는 여러분 죄악된 습성을 버려야 돼요. 마귀가 가장 좋아하는 거, 원망하고 불평하고 투덜털거리는 여러분 이런 마귀의 습관들을, 습성들을 다 버려야 됩니다. 날마다 여러분 감사가 입에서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감사가 습관이 되도록 날마다 여러분 우리의 입술을 여러분 수정해야 됩니다. 그래서 모든 사물을 볼 때도 감사의 시각으로 볼 수 있는 믿음의 훈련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 기대하는 마음으로 인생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과 같이 오늘 맥추감사 주일에 여러분의 삶이 지나온 육 개월의 삶을 기억하고 또 그 이전의 모든 과거를 기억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삶이 되시고 또한 자신에게 주어진 현재를 사랑하고 기도하고 감사하며 날마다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다가올 미래를 감사하며 살아가는 복된 성도들이 되셔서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을 기뻐하시고 감사를 통해서 영광 받으시고 여러 가지 많은 기적의 은혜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하는 복된 맥추감사 주일을 보낼 수 있도록 인도하심을 감사합니다. 지난 육 개월의 삶을 돌이켜본데 모든 것이 은혜였고 당연한 것이 아니라 은혜였고 또 감사했음을 고백합니다. 또한 주어진 현재를 늘 기도하고 원망하고 불평하지 아니하고 감사하는 삶이 우리의 삶 가운데 정착되게 하시고 다가올 미래를 감사하며 기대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